잘 나오나, 진아?
네.
자, 오늘은 근호를 포함한 식의 덧셈과 뺄셈, 자, 곱셈과 나눗셈을 했는데 곱셈과 나눗셈에서 중요했던 거는 곱셈 안에서 루트 안에 있는 것들은 루트 안에 있는 것들끼리 곱해지고 나눠지고, 그리고 루트 안에 있는 거는 최대한 나올 수 있는 애들은 다 나와야 되고, 그 다음 분모에 뭐가 있으면 안 돼? 무리수가 있으면 안 되는데 자꾸 지은이 다음에는 무리수가 있어. 무리수가 있으면 분모를 뭐 해줘야 돼? 유리화까지 해줘야 돼. 자, 덧셈과 뺄셈은 이제 하나도 안 어려워. 덧셈과 뺄셈이 훨씬 쉬워. 자, 근호를 포함한 식의 덧셈과 뺄셈. 덧뺄. 자, 해보자. 자, 근호를 포함한 식의 덧셈과 뺄셈은 자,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동류항을 생각하면 되더라. 자, 그냥 단순하게 얘기해보면 루트 3 더하기 루트 이런 거 할 수 있을까 없을까? 절대로 못해. 자, 왜냐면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의 덧셈이기 때문에 일단 얘 둘은 덧셈이 안 돼. 그럼 그냥 여기서 계산 끝이야. 자, 루트 안에 있는 수가 다르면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얘를 x라는 문자, 얘를 y라는 문자, 다른 문자로 생각해버려야 돼. 그럼 우리 x 더하기 y 할 수 있나? 못하잖아. 동류항이 아니라서. 동류항이 뭐야? 동류항. 동류항. 뭐랑? 뭐가 같은 거? 뭐랑? <laughs> 뭐랑 뭐가 같은 거? 문자랑? 하나 더. 뭔수? 뭔수? 많이 안 들어봤나? 문자와 차수가 같은 항을 동류항이라고 해. 자, 무슨 말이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2x제곱 플러스 3y의 제곱 플러스 3y 플러스 2y 플러스 1 플러스 3 이런 거 있으면 덧셈은 뭐끼리만 할 수 있어? 동류항끼리만 할 수 있잖아. 문자도 같고 차수도 같은 것끼리만 계산할 수 있는 거야. 그럼 x제곱 항, 문자가 x면서 차수가 2 차이나 너희들만 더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문자는 그대로고 앞에 있는 놈들끼리 더해서 3x의 제곱이 되는 거지. 맞아? 그 다음 y의 제곱은 니 혼자 있으니까 더할 놈이 없네. X도 니 혼자 있으니까 더할 놈이 없네. 근데 y는 동류항이 있네. 그럼 몇 y? 5y가 되고 상수항 상수항 문자가 없는 거. 그럼 얘 둘이 더하면 얘는 얼마? 4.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였잖아. 맞지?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이었어 이게. 자, 그래서 동류항은 문자와 차수가 같은 건데 동류항이 아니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럼 자, 루트 5 더하기 루트 7도 더하기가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그럼 쌤 되는 게 뭐 있어요 도대체? 자, 이런 것도 안 되잖아요. 루트 안이 다른데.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 쌤이 그래서 그 전에 계속 얘기했던 게 루트 안은 최소한 간단하게 해줘야 돼. 루트 8 같은 거 이제 루트 8 적으면 안 되잖아. 루트 8은 4 곱하기 2니까 요 놈은 4 곱하기 2라서 4는 2가 돼서 나와서 2 루트 2 더하기 루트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어쨌든 아직까지 배우진 않았지만 어쨌든 루트 2 루트 2가 똑같으니까 얘들은 무슨 항? 동류항처럼 계산을 하면 되겠다라는 느낌만 있으면 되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안에 있는 거를 최대한 다 뺐을 때 루트 안이 똑같은 거를 동류항이라서 걔들끼리만 계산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 자, 그럼 계산하는 방법은 똑같아. 우리 문자가랑 차수가 똑같은 동류항은 앞에 있는 애들끼리 계산하고 뒤에 있는 놈 그냥 똑같이 갖다 붙이잖아. 사실 얘를 분배법칙으로 적어보면 5 플러스 2에 곱하기 루트 3이 돼 있는 것과 같지. 가로 밖에 루트 3 있으면 이렇게 곱하면 5 곱하기 루트 3인 5 루트 3 더하기 이렇게 계산하니까 2 루트 3이 돼서 너희 둘이 계산하면 얼마가 되는 거야? 7 루트 3이다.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야. 알겠나? 그래서 동류항처럼 뒤에 있는 문자 갖다 붙이고 앞에 있는 것끼리 계산한다라고 생각하면 된다. 자, 그 다음 그럼 5 루트 3 마이너스 2 루트 3도 마찬가지겠지? 루트 안에 있는 숫자가 똑같네? 그럼 앞에 있는 숫자끼리 얘도 분배 법칙을 거꾸로 적용한 게 되는 거야. 그럼 얘는 뭐다? 3 루트 3이다 라고 계산이 되는 거다. 자, 이게 근호를 포함한 식의 덧셈과 뺄셈인데, 자, 그럼 아까 쌤이 얘기했던 것처럼 자, 루트 3 더하기 3 루트 5 마이너스 2 루트 3 더하기 4 루트 5 이런 거 해볼게. 자, 덧셈은 교환 법칙 성립하나? 교환 법칙 뭐야? 뭐 바꾸는 거? 교환 법칙. 교환 법칙과 결합 법칙과 분배 법칙을 배웠지 우리는. 교환 법칙이 뭐 바꾸는 거? 뭐? 자리 바꾸는 거. 짝지 바꾸는 게 무슨 법칙? 얘야, 이게 계속 나온다. A 더하기 B랑 B 더하기 A는 같아. 이게 무슨 법칙이야? 교환 법칙이야. 너희 둘이 뭐 바꾼 거야? 자리 바꾼 거잖아. 덧셈은 자리 바꿔도 돼, 안 돼? 돼, 안 돼? 돼요. 뺄셈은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럼 덧셈은 교환 법칙이 성립하고 뺄셈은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는다. 그 다음 결합 법칙은 뭐야? 짝지 바꾸는 거. 얘 둘이 짝지 바꿔서 계산을 하나? 얘 둘이가 짝지나?
이렇게 짝지나 계산이 똑같다는 거야. 2 더하기 3이랑 뭐 더하기 5가 있는데 얘 둘이 먼저 계산해서 5 더하기 5 10을 하나, 얘 둘이 계산하나 똑같다는 게 결합법칙 짝지 바꾸는 거. 근데 뺄셈은 결합법칙 성립하지 않아. 자, 이걸 기억하고. 그럼 자, 얘도 어차피 덧셈과 뺄셈이니까 자, 먼저 동류항을 찾자. 자, 루트 3 동류항 여기 있네. 너희 둘이는 동류항이라서 계산이 될 거고, 너랑 너가 루트 5 동류항이라서 계산이 되는 거야. 됐어? 그 앞에 있는 숫자 1 마이너스 2는 얼마야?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3이다. 앞에 붙어있는 1은 항상 생략해준다. 그 다음 얘랑 얘를 계산하면 앞에 있는 3이랑 4를 계산하고 루트 5 붙이는 거니까 플러스 7루트 5다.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다. 알겠죠? 동류항으로 받아들이자. 자, 그럼 그래, 이런 거 루트 12 플러스 루트 3분의 3 계산을 한다. 자, 동류항을 볼 때 나올 수 있는 건 나와줘야 돼. 12는 4 곱하기 3이라서 4는 뭐가 돼서 나간다? 2가 돼서 나가서 얘는 2 루트 3 더하기 루트 3분의 3이라고 적을 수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분모의 유리화를 배운 거야. 나중에 통분을 하든 뭘 하든 계산을 할 때 분모가 무리수가 돼 있으면 안 돼. 그럼 먼저 유리화하고 시작하자. 여기 루트 3 곱했으니까 여기 루트 3을 곱하면 분모는 뭐가 돼? 3이 되고 분자는 3루트 3이 돼서 약분이 돼서 결국 루트 3분의 3은 뭐였다? 루트 3이었다. 나올 수 있는 거 다 나오고 분모 유리화까지 해주고 나니까 무슨 항이 됐어? 동류항처럼 됐죠? 그 앞에 있는 것끼리 계산해서 3루트 3이다가 되는 거야. 됐죠? 자, 그럼 문제를 좀 더 풀어보자. 7루트 2 플러스 3루트 2 얘는 얼마야?
7루트
뭐라고? 7루트 2? 10루트 2 맞아. 지은아! 졸릴 것 같아서 계산해봐. 불러라.
그 5루트 2 2 마이너스 4 루트 3.
어? 그렇지. 주희야.
1루트 2 플러스 루트 3.
오케이. 중학교 얼마지? 2루트 20 마이너스 루트 5 플러스 3루트 45.
자, 일단 나오는 건 내가 할게. 자, 20은 4 곱하기 5야. 그래서 4가 2가 돼서 나가지. 그래서 얘가 2가 돼서 나와서 얘랑 합쳐지니까 얘는 4루트 5였네. 됐어? 그 다음 얘는 그대로 루트 5 적고, 그 다음 45는 9 곱하기 5지. 맞나? 9가 3이 돼서 나가니까 3이랑 3이 합쳐져서 결국 9루트 5였네. 자, 제이야 계산해보자.
12
그렇지. 묵시였나, 제이야?
아니요.
자, 요놈 또 뭐하자? 유리화하자. 여기 루트 7, 여기 루트 7 곱할게. 그럼 분모는 7이 되고 7분의 7 루트 7이라서 결국 루트 7이 되는구나. 그 다음 28은 4 곱하기 7이네. 4가 2가 돼서 나가니까 마이너스 2 루트 7이네. 이러다 얼마야?
마이너스 1 루트 7.
마이너스 1 루트 7인데 1은 생략한다.
생략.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루트 7이다. 됐죠? 어려울 건 없다. 지난 시간에 밖으로 빠져나오는 것만 잘하면 된다. 자, 이번에는 근호가 있는 식에 분배 법칙 이용해서 막 풀으라고 하고 막 무리수가 있는 거 계산하라고 하는데 그냥 복잡한 식을 계산하라고 하니까 계산만 할게. 자, 마이너스 루트 7에 가로에서 루트 3 플러스 루트 21 있고, 두 번째 루트 3 마이너스 1에 루트 2가 곱해져 있고, 세 번째 루트 27 마이너스 루트 6에 나누기 루트 3이 돼 있네. 자, 항상 막 계산하면 안 돼. 이제 덧셈과 뺄셈이 들어가면 무조건 안에 있는 거 다 빼줘야 돼. 그전에는 곱한 다음에 빼도 괜찮았지만 덧셈과 뺄셈이 들어가면 무조건 빼고 시작하는 거야. 자, 요 놈도 안 빠지네. 자, 그럼 분배하자. 마이너스 루트 7 곱하기 루트 3은 얼마? 마이너스 루트 21이고. 자, 그 다음 얘랑 얘를 곱할 건데 일단 곱할 거니까 마이너스고 루트 7이고 14라서 요렇게 계산한 다음에 147을 나와도 괜찮아. 인수분해를 해서. 근데 내라면 그냥 곱할 때부터 이 루트, 얘가 어차피 루트 7이랑 곱해질 거니까 루트 21은 루트 7 곱하기 루트 3이다 이렇게 찢어놔 그냥. 그러면 얘랑 얘를 곱할 거니까 루트 7이랑 루트 7 곱해주면서 뭐가 돼? 7이 돼버리잖아. 그럼 바로 7 루트 3이다가 되는 거야. 넣었다가 안 빼도 되는 거야. 알겠죠? 그 다음 자, 얘는 얘 분배하면 루트 6 마이너스 얘 분배하면 루트 2. 됐어? 그 다음 얘 나올 게 27은 뭐 곱하기 뭐? 진아 뭐 곱하기 뭐? 뭔 루트 뭐고?
3루트
그렇지. 3루트 3 마이너스 루트 6에다가 루트 3을 나누는 거니까 그냥 곱하기 루트 3분의 1이라고 적을게. 자, 그럼 얘랑 얘를 곱하면 루트 3, 루트 3이 약분돼서 3이 되고요. 얘랑 얘를 곱하면 부호는 항상 마이너스. 얘랑 얘가 약분되니까 루트 안에서 2가 남아있어서 3 마이너스 루트 2는 더 이상 동류항이 아니라서 계산 안 되니까 여기서 그만. 다음 루트 3에 루트 3 플러스 1에다가 플러스 루트 5에 루트 15 마이너스 루트 5. 두 번째 루트 2에 루트 6 플러스 3에다가 마이너스 루트 3에 루트 24 플러스. 자, 해볼게. 자, 얘도 얘랑 얘를 분배하면 얼마가 된다? 3. 됐죠? 그 다음 얘랑 얘를 분배하면 얼마다? 플러스 루트 3이다. 더하기, 자, 얘랑 얘를 분배해서 곱할 건데, 자, 곱해서 나오지 말고 얘를 쌤 좀 찢을게. 루트 5 곱하기 루트 3으로 찢을게. 그럼 얘랑 얘 곱하면서 바로 5가 되지. 맞나? 그럼 얼마? 5 루트 3이네. 됐어? 그 다음 얘랑 얘를 곱하는데 마이너스 5가 되겠네. 됐죠? 자, 그럼 얘랑 얘 계산하면 얼마다? 동류항은 마이너스 2고 얘랑 얘 계산하면 플러스 6 루트 3이다. 됐나? 됐죠? 그 다음 자, 얘 할게. 얘도 봐봐. 루트 10이야. 루트 10이라서 나와도 되는데 지훈아, 얘 뭐로 찢을까?
2 루트 2 곱하기
루트 2랑 루트 3 찢으면 얘랑 얘 곱하면서 바로 2가 돼서 나와서 2 루트 3이 될 거고, 요 놈이랑 요 놈을 곱하면 플러스 3 루트 2가 될 거고, 자, 요 놈은 루트 24는 얼마고? 4, 8이가 4 루트 어?
2
4 루트 2, 에? 왜 4, 8이가? 4, 8이잖아. 루트 8이 루트 2고. 그럼 이 4 루트 2, 아,
4
뭐라고? 미쳤나 내가?
4 1 4 1.
왜 미쳤네. 왜? 요거잖아. 맞지? 2 루트 6이고, 그럼 얘랑 얘를 곱할 건데 18이라고 넣었다가 빼도 되는데 얘 또 찢을게. 루트 2 곱하기 루트 3으로. 됐나? 그럼 얘랑 얘 곱하면 3이고 앞에 있는 2랑 합쳐지니까 마이너스 6 루트 2였던 거야. 됐죠? 그 다음 얘랑 얘 곱하면 마이너스 2 루트 3이겠네. 자, 이제 동류항 계산. 너랑 너가 동류항, 없어지네? 너랑 너가 동류항 얼마? 마이너스 3 루트 2. 됐죠? 그냥 천천히 잘 계산하면 되는 거다. 자, 자, 이제 분모를 유리화한다. 자, 봐봐. 루트 3분의 2 마이너스 루트 3. 이제 분자가 조금 무거워진 거야. 그전에는 하나하나였는데. 아이고, 팔이야. 자, 봐라. 분모에 지금 뭐가 있어? 루트 3이 있네. 분모에 무리수가 있으면 안 된댔는데 무리수가 있네. 그럼 없애줘야 되겠지. 그럼 분모에 뭐를 곱해야 돼? 일단 루트 3을 곱해야 돼. 그럼 분모에 곱하면 분자에는 딴 거 곱하면 되나? 안 되죠. 분수의 크기가 똑같으려면 똑같은 놈을 곱해야 돼. 분자에다가 루트 3을 곱하는데 여기에만 곱해도 안 되고 여기에만 곱해도 안 되고 전체에다가 곱해야 되겠지. 맞죠? 그래서 얘랑 얘는 뭐가 돼? 분모는 그냥 3이 될 거고. 자, 분자는 얘랑 얘 분배하면 2루트 3이고 얘랑 얘 분배하면 마이너스 3. 이렇게 분모를 유리화해준다. 됐죠? 그 다음 얘는 자, 너에다가 루트 2를 곱해야 돼. 너에도 루트 2를 곱해야 되겠지. 그럼 분모는 뭐가 되고? 2가 되고 분자는 얘랑 얘를 곱하면 루트 6이 되고 얘는 루트 2 곱하기 루트 3이니까 얘랑 얘를 곱하면 플러스 2 루트 3이 되겠네. 자, 얘는 이렇게만 적어놔도 되고 2분의 루트 6 플러스 약분해서 루트 3 적어놔도 되는데 그냥 이렇게 적어놓는 것도 괜찮은데 이게 좀 더 예쁜 답이기는 해. 자, 이제 근호를 포함한 복잡한 식의 계산. 지금도 복잡해. 또 복잡한 걸 풀래. 자, 일단 1번 하나씩 해보자. 2루트 2 곱하기 루트 6 마이너스 한 명씩 시킬 거야. 한 명씩. 천천히 쌤이랑 같이 다 불러라고는 안 할 거고. 자, 예은이부터 시킬게. 잘 보고 있어라. 예은이, 지은이, 지우, 제희 순으로 하자.
네.
한 문제씩. 팔이야. 5루트 2 나누기 루트 3 플러스 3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 8. 자, 항상 첫 번째는 복잡한 식의 첫 번째는 이제 더하기 빼기들이 있기 때문에 나오는 게 제일 먼저야. 자, 예은아, 나올 거 있나?
아니에요.
있나?
아니에요.
있나?
네.
있네. 얘는 뭐 곱하기 뭐지?
2 루트 6.
그렇죠. 2루트 6이지. 자, 멀리서 보면 곱하기 빼기 나누기야. 누구 먼저? 곱하기랑 나누기 먼저. 됐어? 그럼 얘 곱하면?
2 루트 12.
그렇지. 그렇게 해도 되는데 얘가 루트 2 곱하기 루트 3이네. 그래서 루트 2랑 루트 2를 곱하면 2니까 2랑 2를 곱해서 4루트 3이 되기도 한다. 그 다음 얘 나누면?
2 루트 3.
그렇죠. 2루트 3이고 빼면?
2 루트 3.
오케이. 진아, 루트 18은?
3 루트
그렇죠. 3루트 2고. 자, 얘 유리화 해도 되는데 딱 봐도 분배 법칙 하면서 니랑 니랑 약분이 될 거니까 유리화 하지 말고 가만 냅두자 그냥. 얘는?
3
그렇죠. 자, 그럼 얘랑 얘 곱하면 얼마?
4 12 6이요.
6이요. 얘랑 얘 곱하면요?
마이너스 4.
그죠? 얘는 플러스 3루트 2라서 답은 3 플러스 3루트 2. 얘는 동류항이 아니라서 계산이 안 돼요. 여기서 끝. 그 다음 지우야, 나올 수 있는 놈 얘밖에 없네. 맞지? 48은? 48은?
4 루트 4.
4루트 3. 자, 그럼 얘랑 얘 곱하면?
3 루트.
그렇지. 3루트 2. 얘랑 얘 곱하면?
3 루트 4.
그렇지. 자, 그 다음 얘 놈이랑 요 놈이랑 좀 정리하고 갈게. 루트 6분의 4 16 루트 3이제. 됐나? 그럼 얘랑 얘 약분하면 요렇게 되네. 그럼 루트 2분의 16이네. 유리화하자. 뭐 곱할까?
루트.
루트 2 루트 2 곱하면 분모는 계산해서 2가 돼버렸네. 그럼 약분까지 하면 뭐가 됐어 결국?
8
그렇죠. 8루트 2가 된 거네. 자, 동류항 계산 지우야.
15 루트 플러스 3 루트.
선생님 오늘 학부모 참관 수업에 갔다 왔어. 학부모 참관 수업에 갔는데 학부모 참관 수업에 뭐 교과목이 도덕이었는데 주제가 나는 사춘기인가야. <laughs> 나는 사춘기인가인데 뭐 사춘기를 판단하는 뭐 8가지 중에 뭐 2가지가 해당하면 사춘기라대? 그래서 내 혼자 보는데 내 혼자 그걸 한참 보면서 쌤 딸이 앉아 있었는데 쌤 딸이 생각나는 게 아니라, 아, 쟤는 몰라. 내가 볼 때 아직 뭐 사춘기인지 뭔지 잘 모르겠고 뭐냐 그 생각나는 게 아니라 그걸 보는데 너희들이 자꾸 생각나는 거야. 어 맞네. 어 맞네. 어 맞네. 내 혼자서 계속 그래 중2병이 사춘기라더만 맞네. 내 혼자 계속 그러고 있었어. 그러면서 아 그래서 이제 사춘기 아이들을 대하는 자세 그게 뭐가 이렇게 뭐 안에 신경세포가 뭐 어떻게 돼가지고 그래서 짜증이 자꾸만 난대. 짜증이 자꾸만 나고 나만의 공간을 가지고 싶고 뭔 말을 하면 자꾸 잔소리 같고 그러면 어른들은 어떻게 반응해야 되냐? 자꾸 뭐라 하지 말고 쟤가 사춘기구나 하고 받아들여야 된대. 근데 내 혼자서 자꾸 생각하면서 아 그래, 아 맞네, 아 맞네, 그때 사춘기네. 내 혼자 이러면서 그래 받아줘야겠구나. 나는 넓은 마음으로 그래 너희가 곧 돌아오겠구나 라고 <laughs> 받아줘야겠구나 하면서 너희를 자꾸 떠올렸어. 자, 제이하자.
어? 나올 놈이 없다. 맞지? 얘 먼저 계산할까? 먼저 계산하자. 분수로 먼저 바꿀까? 뭐분의 뭐가 돼?
루트 3분의 5 루트
그렇죠. 유리화하고 시작하자. 자, 뭐 곱할까?
루트 4
루트 3, 루트 3. 자, 그럼 분모는 뭐가 되고?
3
3분의
5 루트
그렇지. 6이 될 거고, 얘는 분배할게. 얼마?
3 루트 4
마이너스?
3 루트
그렇죠. 자, 동류항 니랑 니가 동류항이었네. 맞죠? 뒤에 끝이 6이니까 그럼 얘를 통분해야 되겠지? 분모가 3으로 3분의 9로 바꿀 수 있겠네. 3은. 됐죠? 그럼 자, 얘랑 얘랑 계산하면 얼마야? 앞에?
마이너스 3분의
4?
루트
그렇죠. 다음 계산 안 되는 2는 혼자 놔두고 이런 답들이 나올 거다. 알겠죠? 자, 그 다음 한 문제만 하고 이제 직접 한번 풀어보자. 자, 다음 식을 간단히 하란다. 다음 식을 간단히 하세요. 루트 3분의 루트 21 플러스 2 루트 5 플러스 루트 2분의 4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14. 자, 얘를 간단히 하래. 일단 나올 수 있는 놈은 없다. 맞죠? 그러면 이제 일단 유리화부터 하고 시작하자. 자, 요 놈에다 유리화를 하려면 루트 3을 곱해야 되고, 그럼 너희에도 전체 똑같이 루트 3을 곱해야 돼. 됐어? 그럼 분모는 뭐가 돼? 3분의 얘랑 얘 곱하면, 자, 루트 3, 루트 7로 찢을게. 그럼 얘랑 얘랑 곱하면 3이 되니까 3 루트 7이 될 거고, 얘랑 얘 곱하면 플러스 2 루트 15가 되겠네. 됐죠? 자, 그럼 봐봐. 일단 요 놈은 좀 정리할게. 3분의 3 루트 7이니까 루트 7 더하기 3분의 2 루트 15로 요 놈이 정리가 된 거야. 됐어? 자, 그 다음 얘는 뭐 곱할까? 루트 2 곱해서 유리화하자. 유리화를 해야지 뭐가 계산이 되니까 여기도 루트 2 곱할게. 자, 4 루트 2 곱하기 2는 얼마야? 8이고요. 얘랑 얘를 곱할 건데 루트 2 루트 7로 찢을게. 그럼 얘랑 얘 곱해져서 마이너스 2 루트 7이 되네. 자, 앞에 부호 항상 잘 봐야지. 분수 앞이 고맙게 더하기니까 한 더하기 8 마이너스 2 루트 7 적으면 되겠다. 됐나? 자, 계산이 되는 게 너희 둘밖에 없네? 맞죠? 맞네. 자, 그럼 얘랑 얘 계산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루트 7이고. 어? 답이 이렇게 안 맞는데? 너네 뭐지? 잘못 적었나? 루트 3분의 루트 21 플러스 2 루트 5, 루트 2분의 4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14 맞고, 루트 3 곱하고 루트 3 곱하고 3루트 7이고 2루트 15고 루트 7이고 3분의 2루트 15고 루트 2고 루트 2고. 아야야, 이 어디 갔노? 만호 같이 내가 쌤 그 2 어디 갔어요? 물어봐야지. 얘 내 지우랑 똑같은 짓 했잖아. <laughs> 맞지, 지우야? 자, 여기 2가 있었다, 2. 그럼 나눠 시작해야지. 4 마이너스 루트 7이 된 거야. 됐나? 자, 그럼 어떻게 돼? 너랑 너가 사라지네. 그래서 답은 4 플러스 3분의 2 루트 15가 되는 거다. 됐죠? 이렇게. 자, 이면지가 있어야 될 거야, 얘가. 이면지에다 계산을 하면 실수가 줄어. 자, 또 하지 말고 계산 자꾸 하면 짜증나니까 쌤이 준 이면지에다가 번호 적고 풀자.